안녕하세요. 역사를 사랑하는 박송입니다. 오늘은 전한시대의 무제가 어떻게 태양왕이 됐으면 그의 치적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무제는 전한의 7대 황제입니다. 경제의 11번째 아들이며 회공 항우 왕씨의 소생이라고 합니다. 그는 유학을 바탕으로 국가를 다스렸으며 해원정을 통해 흉노를 크게 무찌르고 남할 이만조선을 멸망시켜 한사군을 설치하였습니다. 한족 역사상 두 번째로 넓은 영토를 확보해 전한의 전성기를 열었다고 합니다. 그는 지시황제, 당태종, 영락제, 명나라 영락제, 청나라 강희제와 더불어 전국의 가장 위대한 황제를 한 사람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는 16세 때 부왕 경제를 뒤이어 황제에 올랐습니다. 유학자 동순성의 의견을 수렴하여 유학을 국가의 이념으로 삼았습니다. 이복 형제와 귀족을 제거하여 황제권을 강화시켰다고 합니다. 이복 형제들을 물리치고 제위에 올랐으며 강력한 경쟁자며 제위 계승의 라이벌로 지목되던 충상정왕 유숭을 계속 의심하였다고 합니다. 유숭은 경제의 서자이자 무제의 이복형이었습니다. 유숭은 의심을 피하고자 일부러 주색에 탐닉하고 모습을 보여 한무제의 칼날을 피해 나갔다고 합니다. 또한 즉위 전대의 권신들과 유책들을 숙청 면직시키고 실력과 능력을 어지르고 겸손한 인재를 채용하여 관료의 자질을 향상시켰다고 합니다. 그의 즉위 후 최대 사업으로 치세 장건이 서역과 통하는 실크로드를 건설한 것이었습니다. 그 후 치세 기간 중 실크로드 건설 개척 사업을 강력하게 추진하였고 유청과 곽가병을 등을 하여금 흉노를 소탕케 하였습니다. 인재 채용의 조건과 자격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서역 출신 노예와 흉노 출신 노예 중 유명한 인재를 등용하였습니다. 흉노를 소탕하면서 곽가병이 사로잡은 흉노족 왕족 출신 노예 김일제의 재능을 알아봤습니다. 적극 발탁하기도 했습니다. 그 외에 오경 박사를 두어 유학에 중점을 두고 학문을 장려하였습니다. BC 127년부터 황제의 여러 아들들을 제후황으로 분봉하여 중앙집권하였습니다. 그 후에 집권령은 전국 13주로 나누고 주마다 자사를 두어 군수를 파견해 감독하였습니다.
대적으로 간 장관을 대월지국으로 파견하고 장군 이청 곽개방, 이광 등에게 흉노를 토벌시켜 흉노족 선우를 사살하였습니다. 다수 흉노족을 포로로 잡아왔습니다. 기원전 119년 이청을 시켜 흉노를 예명군으로 내쫓고 오르도스 지방을 해방하였습니다. 하사에 있던 항로 혼야왕에도 항복했으므로 그곳에 무의, 장액, 주천, 도낭, 사군을 두어 중앙아시아와의 교통로를 확보하였습니다. 서역제국의 인공이 계속되었으나 서역제국의 입공이 계속돼서 기원전 104년에는 이광리에게 파미르 북서에 있는 대왕국을 정벌하게 하였습니다. 흉노의 방위와 세력 유지를 위해 요지로 한인을 이주시켰습니다. 또 둔전을 뒀습니다. 남막으로는 푸젠성에 있던 민월과 동월 두 왕국을 평탄 흡수하였습니다. 기원전 111년에는 남월국을 멸망을 시켜버렸습니다. 구군을 두고 쓰촨성 병영에도 원남 구조의 방문에 이르는 연방수, 작, 야랑전 등의 종족을 귀신시켜 그곳에 육군을 뒀다고 합니다. 또한 기원전 112년부터는 한반도 남부에 위치한 진국과의 직접 교역을 반대하고 한나라의 조공을 바치기를 거부하는 고조선의 침략을 단행하였습니다. 무제는 여러 차례 흉노의 해군을 육군과 수군을 파견하였으나 모두 패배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고조선 내부의 분열로 한국군의 표항자가 발생하면서 멸망되었습니다. 기원전 108년 안검성을 함락시키고 고조선은 멸망되게 되었습니다. 남낭, 임농, 진번, 현도의 한사군을 설치하였습니다. 활발한 정력 정쟁으로 한무제는 재정이 궁핍한 상황에 맞이하게 됐습니다. 따라서 소금, 철, 황, 술의 전매제를 시행하여 경제적 재력 확충 시도하였습니다. 토지 분배 정책에서는 둔전제를 강력히 시행 추진하고 둔전제의 일부를 개정하였습니다. 정방 북방 지역의 주민의 이주를 적극 장려하면서 북방에 이주한 백성들에게 땅을 나눠주는 제도를 실시하였습니다. 이를 대전법이라고 합니다. 궁정과 이궁을 짓고 불로의 장성을 믿어 방사를 모아 태산에서 봉선의식을 치렀다고 합니다.
각지를 수령해 진시황같이 각지를 수령했으므로 백성들이 원성을 샀습니다. 군사비를 압박하였습니다. 상황량 중세 신세에다가 소금철을 전매하고 균수법 평준법을 개정하였습니다. 균수는 관청에서 상활동하는 것이고 평준은 물가 조절하는 기관이었습니다. 그는 이런 정책을 통해서 부유한 상인들이 매점 매수를 근절해서 물가를 안정시켰다고 합니다. 관직을 파기도 하여 관리 부정이 심해졌습니다. 국민의 생활도 궁피해져서 각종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기원전 91년 수영도의 강충이 여태자가 역모를 꾸민다는 고변을 하였습니다. 무제는 여태자를 의심하였습니다. 그러자 여태자가 강충을 죽여버렸습니다. 무제는 태자를 배위시키고 체포를 명하였습니다. 체포에 불복한 여태자는 거병하여 강궁과 대응하였습니다. 패하여 자결하였다고 합니다. 여태자의 후계인 사양제 역시 자결하였습니다. 뒤에 반군을 이끌던 손자 유진내 역시 자살하고 반군은 진압되었습니다. 무제는 유황을 배출하여 자결하게 하였습니다. 무제는 여태자의 장인과 장모, 처적 유황 일족에게 연좌제를 적용하여 모두 죽였다고 합니다. 여태자의 손자이자 무제의 증손은 여태자의 서처조모의 친정으로 빼돌려졌습니다. 여태의 친정 일가들은 폐단을 보았던 한무제는 여태자의 일가를 역모로 모두 처단하였습니다. 창흥왕마저 기원전 88년 죽자 구익부인 조씨 소생 자란 소제를 후계자로 삼았습니다. 총회는 후궁이었던 구익부인이 14개월 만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요임의 어머니가 14개월 만에 출산한 것을 예로 들어가며 총회를 하였습니다. 아들 불능은 황태로 세운 뒤 어린 아들 뒤에 젊은 어머니가 있으면 외척이 바로 회당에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구익 부인을 역모로 말아 살해하였습니다. 말년엔 외정을 중지하고 내치에 치중하였으며 세금 감면 정책을 추진, 다시 먼 거리에 있는 윤대의 둔전을 폐지, 백성들을 다스리는 데 힘썼습니다. 무제대의 특색은 중앙집권하였습니다. 밖으로는 지역이 확대되고 특히 중앙아시아를 통해 동서개습이 왕성하게 되는 기틀을 열어놓았습니다. 건신이나 예책을 배제하고 실력에 따라 인재를 등용하였습니다. 출신병이 한명 관료들을 등용하였다고 합니다. 흉노 원정시 포로로 잡혀간 김일제가 그 예입니다.
우리는 한나라 전한시대의 한나라 우제가 한고제의 굴욕적인 흉노에 굴복하여 조공을 한 것에 대해서 보복을 하려는 뜻 흉노를 침략하였습니다. 흉노는 일시 패퇴하였으나 결국 태양왕 한무제도 흉노를 완전히 소탕하지 못했습니다. 흉노는 그만큼 무서운 존재였습니다. 한무제가 조선까지 침략해가지고 한상을 두고 세계 대제국을 이뤘으나 한무제도 결국은 한이 맺힌 흉노를 완전히 박멸하지 못했다는 것에 한나라의 한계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태양왕 한무제는 세계 제국을 이룬 영걸이었다는 게 우리는 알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한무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항시 부족함을 느낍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